나의 감정을 누군가에게 전달하는 일. 과거 인간에게 말이라는 매개체가 없던 시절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신체는 아주 훌륭한 전달의 매개체로서의 역할을 펼쳐왔습니다. 그 중에서도 춤은 자신의 감정을 가장 솔직하게 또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 되어 왔죠. 발레는 우리가 몸을 움직이는 신체 활동이자 메시지를 전달하고 사람들에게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로 발전해 왔습니다. 그렇기에 발레는 단순히 예술적 능력만 탁월하다고 해서 마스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신체의 움직임을 제대로 이해하고 사용할 줄 알면서 다양한 예술들과 함께 어울릴 줄 알아야 하는 복합적인 예술 활동입니다. 이번 강의는 예술을 완성시키는 신체의 기본적인 수행과 더불어서 발레의 용어, 발레의 역사와 작품들, 그리고 그것에 부합하는 발레의 동작들을 배우고 연습하는 시간이 되어줄 것입니다.